안녕하십니까, 대니엘윤입니다. 제가 오늘 보고 있는 종목은 엔에이치엔벅스입니다. 좀 이름이 좀 발음이 힘들죠. 영어로 엔에이치엔벅스고요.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분들 아마 많이, 많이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삼월 이십일일 오늘 종가가 얼마였냐면은요, 만 구천백오십 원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하루 한때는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거든요. 오늘 뭐 상한가 나올 듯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 상한가는 못 가더라고요. 제가 오늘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 이만 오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다시 만 구천백오십 원인데 제가 보니까 분석을 해보니까는요, 요때 투자하셨던 분들, 이월 이십일, 뭐 이월 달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마 오늘 수익 내고 많이 팔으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얼마 전에 요때 따라 들어갔다가 오늘, 어, 겁나서 아마 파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에는 이 테마 상승세가 계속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는 더 올랐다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올라, 올라가는 건 좋은데 다시 떨어지지 않을까. 테마 상승세에 올라간 거는 다시 이런 테마 모멘텀이 떨어지면 다시 빠지거든요. 그래서 언제 매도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오늘 메리트, 장점이죠. 그리고 임메리트 아니면 위크 포인트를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이따가 제가 이제 펀더멘탈적인 부분들 좀 살펴볼 거고요. 또 하나가 이 회사가 왜 이렇게 올라갔느냐, 제가 쭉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엔에이치벅스가 싸이월드 구글 앱 승인이 됨으로 해서 내달 사월 이일부터 이게 정식 출시된다고 하거든요. 이게 나오고 있죠. 싸이월드가 구글 앱 승인을 받고 사월 이일부터 정식 출시한다는 소식에 계속, 계속 올라갔는데, 사월 이일이니까 아직까지는 테마가 안 끊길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사월 이일 날 정식으로 만약에 출판만 되면, 아, 출판이 아니고 출시만 되면, 어, 좀 더 주가는 테마를 받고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파시는 분들은 조금은 너무 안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좀 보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이날 사-, 그 사이트 운영자가 싸이월드 Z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지난 십팔 일 날, 그러니까 이월 십팔 일, 삼월 십팔 일 날 구글, 구글 플레이 앱 승인을 받았고 이미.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반려가 된 거죠. 수정 요청이 된 거죠. 그래서 지난 십팔 일 날 수정 요청이 들어왔는데 요거를 다시 수정해서 십구 일 날 제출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어, 앱스토어 승인도 문제 없을 거라고 예상한다. 자, 이런 뉴스 때문에 많이 떴는데 아마도 실질적으로 이게 잘만 진행되면 아무 문제 없이 잘 갈 거라고 저는 보-, 봅니다. 그래서 싸이월드 Z는 싸이월드 부활을 위한 프로젝트를 지난해부터 돌입을 했는데 이게 대한 결과물이 나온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과거부터 투자하신 분들 아마 큰 오늘 승리에, 어, 맛보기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어, 싸이월드 측은 지난 사, 사일에 이십 년 넘게 싸이월드의 캐치프레이즈에 사용된 사이 좋은 사람들, 따라서 사월 이일 날 이게 이제 승인이 된다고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아마 이런 서비스가 됨으로 해서 앞으로 이쪽으로 어, 테마가 좀 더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지금 이 차트상에서 봤을 때에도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또 테마가 붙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또 약점도 좀 알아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어, 뭐니 뭐니 해도 기업은 펀더멘탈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요. 그 전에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이 듣는 가운데서도 이 종목이 어, 좀 불안하다 아니면 언제 매도해야 될 거냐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제 채널 어, 그리고 종목 문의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오로 문자 칠 번 NHN벅스 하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게 익절 매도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quant 투자라고 하고 있죠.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제가 강의 많이 올려, 올려놓고 있거든요. quant 투자가 어떤 건지 한번 좀 알아보세요. 오늘 종가는 만 구천백오십 원으로 종가를 쳤지만 와, 피이알 보세요. 마이너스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죠? 제가 지금 사실 이런 지수를 본 적이 없거든요. 자, 피비알도 사 점 팔육 나왔고 피에스알 같은 경우는 사 점 삼육인데 일단 지수 안 좋다. 요걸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음원 포털 벅스, 저도 벅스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너무 좋긴 한데 이 시장이 너무 지금 포화 상태에 이르는 거죠. 그래서 비투씨도 있고 비투비도 있는데 뭐 이런 부분을 이야기 드리려면 좀 너무 오래 걸리고요. 자, 그래서 비투씨 같은 경우에는 어, business to 어, customer이죠. 소비자가 직접 음원 다운로드 받고 스트리밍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돈을 받고 있는데 저도 이걸 이용해 봐서 잘 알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외에도 종속회사인 하우 엔터테인먼트와 제이플래닛 엔터테인먼트를 가지고 있는데 가수 연기자 매니지먼트를 하는데 이런 사업들은 괜찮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펀더멘탈을 놓고 우리가 분석을 하자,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또 다음 또 한번 어, 일단은 어, 매출액을 보도록 할게요. 사실 매출액이 모든 걸 이야기하진 않지만 그래도 최근 추세, 최근 추세를 보, 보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이천십칠 년도에 보면 구백억 정도 했다가 이천십팔 년도에는 팔백구십육억, 그리고 십구 년도에는 팔백사십팔억, 그리고 쭉 미끄러지고 있죠, 매출액이. 그래서 사실 이 테마성 아니면은 주가가 올라갈 이유가 별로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테마가 붙는 바람에 이게 지금 많이 주가가 오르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익절 매도가가 굉장히 중요했, 중요해졌습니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삼십구억 정도 나와갖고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뭐 영업이익은 좋은 거죠. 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났습니다. 뭐 이런 업, 업체들, 이런 업종들이 주로 이렇게 펀더멘탈은 훌륭하지 않는데 주로 이제 테마성 때문에 많이 주가가 오르더라고요. 요런, 요 정도만 keeping하고요. 자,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 총액은 칠백팔십일억 원입니다. 이 중에서 남의 돈이 얼마죠? 백구십육억. 자, 총 칠백팔십일억 중에서 남의 돈은 백구십육억, 자기 돈은 오백팔십억인데 사실 이거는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 요런, 요런 그 테마성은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만 구천백오십 원에 과연 이게 자기의 가치보다 가격이 높이 있느냐, 낮게 있느냐, 앞으로의 주가의 테마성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더 올라갈 거라고 보지만, 어, 이런 테마는 또 급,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익절 매도가 알고 싶은 분들은 저에게 종목 문의, 어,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오로 문자 칠 번, 네, 그 꼭 엔에이치엔벅스, 어, 이렇게 보내주셔야지만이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도 알고, 제가 카톡이나 개인 카톡을 씁니다. 제가 단톡방은 안 쓰기 때문에 개인 카톡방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는요. 문자 칠 번 하고 보내주세요. 칠 번 엔에이치엔박스, 벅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꼭 달아드릴 테니까는요. 어, 지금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칠 번 보내주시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종목으로 또는 엔에이치엔 뉴스에 대한, 벅스 뉴스에 대한 종목으로 가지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